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게 전해줬어. 네가 원하는 소원 이루어지라고. 딱 한 번만 들어줘요. I beg you please, please, please. 그 소원 하나면 돼. 다른 건 바라지 않아. That wish is all that is left to give my feelings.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 잇 아웃입니다. 오늘은 생각의 비밀, 김밥하는 CEO, 부자의 탄생을 말한다. 김승호 회장님의 책 내용 가운데 장사냐 사업이냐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있는 페이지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내가 하는 사업의 초기에 도시락을 팔아서 돈을 벌겠다는 비즈니스를 계획했다면 지금쯤 잘하면 식당 서너 개 가진 식당 주인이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가운데 프랜차이즈를 만들었다. 음식이 아니라 시스템을 팔려고 했더니 그것이 프랜차이즈 비즈니스였던 것이다. 요리사도 아니었고 욕심은 하늘만큼 컸었기 때문이다. 나는 언제나 장사가 아닌 사업을 하고 싶었다. 매번 사업체를 가질 때마다 장사에서 사업으로 가는 길목에서 주저앉곤 했다. 장사와 사업의 차이를 묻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가장 큰 차이는 두 가지이다. 하나는 시장을 바라보는 규모다. 장사는 동네만을 목표로 한다. 이 골목에서 살아남으면 그만이다. 잘 되면 하나 더 만들거나 프리미엄 붙여 파는 게 목적이다. 사업은 이 골목이 아닌 이 사업을 하는 모든 가게들을 목표로 한다. 관리에 자신이 있고 자본에 여유가 있다면 직영점 형태로 하나씩 늘려가는 것이고, 자본이 없고 시간이 부족하면 프랜차이즈로 수백 개씩 여는 것이다. 결국 장사는 물품을 파는 것이고 사업은 매장을 파는 것이다.
두 번째 차이는 하나의 사업을 운영함에 있어 사장의 업무 범위다. 사장이 모든 것을 직원들보다 다 잘하는 경우는 장사다. 손님 접대도 메뉴 개발도 계산대에 서는 것과 회계, 광고, 하다못해 문 밖에 광고지 붙이는 요령이나 주문 음식 포장하는 것까지도 사장이 직원들보다 잘한다면 장사다. 반면 유능한 사업가는 그런 일들을 자신보다 잘할 사람들을 키운다. 고객 응대를 잘하는 매니저를 확보하거나 인성 좋은 직원을 가르쳐 자신보다 더 잘하게 독려하고 인정해준다. 주방장도 창의적인 메뉴가 나오도록 업무를 보호해주거나 고객이 갑자기 몰리면 사장을 불러 도움을 청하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하지 못했음을 미안하게 만드는 재주도 배운다. 시간제 직원이 오히려 계산대 사용 방법을 알려줄 정도로 교육도 되어야 한다. 어느 직원에게든 사장은 몰라도 될 정도로 직원들 스스로 업무 내용의 전문가가 되도록 구조적 작업을 할 줄 알면 사업가다. 이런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직원들이 실수를 통해 성장하는 동안 단단히 참고 견뎌줘야 한다. 조급한 마음이나 눈에 뻔히 보이는 손실 때문에 잔소리를 하거나 제재를 가하면 직원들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한다. 제재하는 그 시점에서 그 직원은 성장 한계를 맞고 그 이상의 모든 일들은 사장이 해야 한다. 창업 초기에는 다방면에 재능이 많은 사장들이 사업을 효과적으로 운영하지만 직원들을 개별 업무에서 사장 자신보다 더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지 않으면 사업은 더 이상 잘할 수 없다. 그리고 그런 사장은 평생 자신의 일을 통해 밥을 벌어 먹어야 한다. 장사꾼으로 남는 것과 사업가로 성장하는 것은 자본의 크기가 아니라 그 사업을 보는 마음의 크기다. 언젠가 부산에서 열린 박람회에 참석했더니 해산물 식당을 하는 중년 부부가 소문을 듣고 찾아왔다. 식당을 몇 개 운영 중인 분들인데 장사는 잘 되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새로운 경쟁자가 부산 시내에 수십 개가 넘는 식당을 순식간에 차린 것이다. 그 부부는 이해할 수가 없었다. 맛도 자기들보다 떨어지는 식당이 어떻게 자기들이 수십 년간 쌓은 업적을 단박에 따라잡을 수 있었는지 궁금하다며 의견을 물었다.
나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것은 당신 음식이 맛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황했다. 맛있는 것이 왜 문제가 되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당신은 맛을 중시하는 사람이기에 사업가이기보다 요리사가 되길 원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신은 모든 매장을 돌며 맛을 유지하는데 엄청 노력했을 겁니다. 그 성실함 덕분에 다행히 몇 개의 매장이나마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신 몸은 하나이니 더 이상 늘릴 수 없었겠지요. 반면 그 젊은 친구들은 맛보다는 어느 매장이나 실망하지 않을 정도의 동일한 맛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두었을 겁니다. 그렇게 구조화된 메뉴 관리 방법을 개발했으니 수십 개의 매장을 열어도 문제가 없었을 겁니다. 당신이 장사를 한다고 맛에만 신경을 쓰는 동안 상대는 맛이 아니라 매장 분위기, 운영 구조, 사업 이미지, 시장 조사 등에 중점을 두는 사업가가 된 겁니다. 좋은 음악이라고 해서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듯이 맛이 있다고 모두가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맛은 환경에 따라 주관적인 겁니다. 그제야 부부는 무릎을 치며 돌아갔다. 장사를 잘하는 사람이 정말 성공하면 대박집을 운영한다. 그러나 그 사람이 시스템을 통한 구조적 사업을 하는 방법을 배우면 수백 개의 매장을 거느린 중견 사업가가 될 수도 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방법이 있다. 사업가를 넘어선 기업가가 있다. 장사꾼은 하나의 업체를 중심으로 성공하고 사업가는 그 업종을 중심으로 성공해 나가지만 기업가는 산업 전체를 중심으로 성장해 간다. 예컨대 떡볶이 매장을 가진 사람을 장사꾼이라고 하면 떡볶이 체인을 가진 오너는 사업가이다. 분식 사업을 이끌면 기업가로 분류된다고 볼 수 있다. 과수원을 상상해보자. 그 과수원에는 많은 과일나무들이 있다. 이 나무들은 각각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한다. 한 나무는 식품사업 나무다. 그 위에 큰 가지가 있어 각각의 가지는 제조산업, 유통산업, 식당산업 등으로 나누고 식당산업 위에는 작은 가지가 있어 한식, 일식, 중식, 이탈리아식, 분식 등등으로 다시 세분화된다. 한식이라는 작은 가지는 다시 정식, 가정식, 전문식, 향토식 등으로 세분화되어 가면 결국은 칼국수나 비빔밥처럼 잎새로 산업을 이룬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결정해야 한다. 아주 다행스러운 것은 어디를 목표로 하는 것은 자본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크기라는 점이다.
내가 잎새에 만족한다면 이 글은 저 위에서 읽기를 그쳐야 한다. 그러나 내가 가지를 움켜쥐고 싶다면 또는 더 굵은 가지를 움켜쥐고 바람에 흔들리거나 계절이 바뀌어도 떨어지지 않으려는 욕심이 있다면 장사가 아닌 사업가를 꿈꿔라. 이를 넘어 기업가를 꿈꿔라. 내가 잡을 가지가 없다면 새로운 가지를 만들거나 새순이 올라오는 것을 기다려야 한다. 그것이 어느 가지든 잎새가 아닌 가지를 가지는 순간 당신은 바람과 계절을 무서워하지 않듯 불경기나 유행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자, 이번에는요, 생각의 비밀에서 장사냐 사업이냐에 대한 내용을 읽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생각의 폭을 넓히십시오. 그냥 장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사를 넘어서 사업가를 꿈꾸시고요. 사업가를 넘어서 기업가를 꿈꿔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도 수고한 당신을 응원하며 임 대표의 책 잇 아웃이었습니다.
Please, please, please. 별들에게 가서 shooting star 얻어 올리고 넌 아무것도 모른 채 널 소원을 말하고 oh. 근데 그건 벌써 주문이 돼 있어. 비 오는 날 무지개 피는 거잖아. All for you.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